도급인, 수급인, 하수급인이 있는데 하수급인이 수급인에 대해서 이제 돈을 받지 못하면 도급인한테 직접 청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이게 하도급법상 직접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수급인이 아무 때나 도급인한테 청구할 수 있냐? 그건 아니겠죠. 왜냐하면 계약 당사자가 아니잖아요. 어, 무슨 이유로 인해서 요건이 충족되어야만 비로소 하수급인이 도급인한테 직접 청구할 수 있는데 그 요건 중 하나가 수급인이 어, 돈을 지급하지 못한 상태일 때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수급인이 지급 불능 상태, 파산 상태에 있는데 사실 파산 상태 전에도 이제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뭐 파산 상태일 때, 지급 불능 상태일 때 플러스 이 회에 걸쳐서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급하지 않았을 때 직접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급 불능 상태를 기다리는 것보다도 이, 삼 회에 걸쳐서 요청을 하고 안 되면 바로 직접 청구하는 방법을 강구해야 됩니다. 이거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죠. 일 호 어, 원사업자의 지급 정지, 파산, 그 밖 이하 유사한 사유로 원사업자가 하도급대금을 지급할 수 없게 된 경우, 이게 애매합니다. 애매해. 이 회에 걸쳐서 지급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았을 때 또 청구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하고 이 판결은 지금 지급불능 상태, 수급사업자가 하도급 계약에 따른 공사를 시행하고 발주자에게 그 시공한 분에 상당하는 하도급 대금을 직접 지급을 요청한 때에는 직접 청구권이 발생한과 아울러 대금 채무가 하도급 대금 범위 안에 소멸된다 할 것이므로 따라서 수급사업자가 발주자에 대해서 직접 지급을 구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하는 여부 등은 이제 어, 이 수급인의 상태인데 이 수급인의 상태가 지급불능 상태여야 되고 지급불능 상태라고 하면 변제 능력이 부족하여 즉시 변제할 수 없는 객관적인 상태. 이 상태는 뭐 입증이 어렵겠죠. 그래서 두세 번 어, 지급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됐을 때 바로 청구할 수 있는 요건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